제가 지난 시간에 주방에서 버려야 될 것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나무 젓가락, 오래된 나무 도마, 코팅 벗겨진 팬. 많은 분들이 댓글로 어머 우리 집도 나무 젓가락 쓰는데 나무 도마에서 간암 유발물질 아플라톡신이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거 보고 되게 충격받았다. 그 영상 보고 아까워서 못 버렸던 나무 젓가락 다 버렸다. 댓글 올려주셨어요. 우리 엄마가 코팅 벗겨진 후라이팬 아깝다고 계속 사용하셨었는데 그 영상 보고 드디어 버리셨다. 너무 고맙다. 이런 댓글 올려주셨습니다. 내 아들, 딸이 버릇처럼 시키는 배달 음식 남은 채로 그대로 냉장고에 뒀다가 전자레인지에 데피곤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사기, 유리, 스텐에 잘 보관하는 버릇을 길들였다. 잘하셨습니다. 해밀레 하셨군요. 아, 해밀레가 무슨 뜻이요? 순 우리말로 옳게 알고 미리 준비하는 우리말입니다. 그게 해밀레의 의미예요. 우리 채널H 구독자 호칭이기도 하고요. 아, 그래서 쇼핑몰 이름도 해밀레였구나. 맞습니다. 채널H 쇼핑몰 이름 역시 해밀레예요. 아, 이제 해밀레가 무슨 뜻인지 알았어. 궁금증 풀리셨죠? 오늘이 주방에서 버려야 될 것 마지막 시간입니다. 첫 번째, 피막 벗겨진 알루미늄 그릇입니다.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알루미늄 냄비 부끄럽지만 아마 비슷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어머님들 이거 아까워서 못 버리시거든요. 피막 벗겨진 오래된 냄비 버리십시오. 이런 조리기구를 통해서도 알루미늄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1등이 김치찌개 끓이는 거. 이 알루미늄 냄비로 김치찌개 끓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알루미늄 냄비 가볍다고 여기 김치찌개, 된장찌개, 김치라면 끓이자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 산과 소금기에 약하기 때문에 녹이 나와요. 많은 분들 질문이 알루미늄 호일에 삼겹살 구우면 위험하나? 이런 질문 하시는데 오늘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위험하지 않습니다. 다만 알루미늄 호일에 삼겹살하고 김치 굽고 여기에 볶음밥까지 하잖아요. 이건 조심해야 됩니다. 죄다 염분이잖아요. 왜? 알루미늄은 산하고 염분에 약하기 때문에 구울 때 열이 가해지면 알루미늄 성분이 고기에 배어들어요. 이게 결국 치매, 암을 유발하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호일에 삼겹살만 굽나요? 대하구이 할 때도 소금 뿌려서 굽잖아요. 염분에 약해요. 호일의 알루미늄 화합물의 침출 어떤 조건에서? 네, 감싸서 열을 가하거나 산성물질하고 접촉, 향신료에 접촉을 하잖아요. 그러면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레몬, 피클, 장아찌도 알루미늄 호일이나 알루미늄 그릇에 담으면 안 좋겠죠. 그럼 이런 질문을 하세요. 알루미늄 호일에 어떤 면을 써야 되냐? 음식 닿는 면이 광택이 있는 면을 닿아야 돼? 없는 면을 닿아야 되냐? 무관합니다.
알루미늄 호일에 고기, 생선, 감자 구워도 돼? Yes! 궁금증 풀리셨죠? 최근에 이 알루미늄이 장기적인 인지기능에 심각한 손상을 가져올 수 있다는 연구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가족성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에 축적된 알루미늄 수치가 알츠하이머 치매 주범이라고 불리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 수치하고 같이 높은 수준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알루미늄은 다른 중금속하고 비교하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적잖아, 그렇게 알려져 있잖아. 맞습니다. 섭취해도 체내에 거의 흡수 안 되고 대부분은 배출돼요. 흡수된다 하더라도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많은 음식물과 약품의 첨가물로도 사용되고 있어요. 아직 후속 연구가 필요한 분야긴 하지만 우리가 이런 알루미늄 제품을 사용하는 것, 특히 음식을 포장하거나 담대 사용하는 것에 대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신장 안 좋은 분들은 분명히 문제가 됩니다. 투석하는 분들은 알루미늄이 축적되잖아요. 골연화증, 치매 등의 문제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아서 절대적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론 알루미늄으로 식기를 제조할 때 우리가 산화 피막이라는 보호막이 생성이 돼서 알루미늄의 용출을 막아주긴 해요. 근데 오랫동안 사용해가지고 이게 산화 피막이 다 벗겨져 버리잖아요. 알루미늄이 용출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알루미늄 식기 사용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색이 변한 알루미늄 그릇, 거친 수세미로 문질러서 코팅이 벗겨진 알루미늄 그릇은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캔 음료나 호일 사용도 줄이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두 번째, 일회용 수저, 포크, 컵라면 용기, 요구르트병, 그리고 충격 완화 보냉 목적으로 쓰이는 스티로폼, PS라 그러죠. 폴리스티렌. 이 폴리스티렌의 치명적인 단점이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이런 것들은 열에 약하고 녹는 과정에서 환경 호르몬이 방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컵라면 같이 뜨거운 온도로 3분 이상 방치하잖아요. 비스페놀 A, 프탈레이트류 이런 환경 호르몬 방출을 걱정하는 여론이 높습니다. 끓는 물을 붓는 것만으로는 환경 호르몬 등 유해물질이 용출되지 않지만 갓 튀긴 뜨거운 튀김류를 여기 담는다든지 전자레인지로 가열하잖아요. 그럼 유해물질 용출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얘기죠. 컵라면도 먹지 말란 말이야? 아니요, 조심하자는 말입니다. 요즘은 컵라면 제품에도 전자레인지 조리 가능이라는 표시를 따로 해둔 제품들이 많으니까 그 문구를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이건 좀 치명적인 단점인데 미세 플라스틱, 이거의 발생의 주요 발생원입니다. 우리가 체내에 흡수된 미세 플라스틱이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가속화하고 면역 억제 단백질을 증가시키고 항암제 내성을 일으켜서 위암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동물 실험 연구 결과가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미세 플라스틱은 소화관 내벽을 통과할 뿐만 아니라 혈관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네덜란드 연구팀이 건강한 성인 22명의 혈액 샘플을 채취해서 조사했거든요.
실험 참가자의 50%의 혈액 샘플에서 페트가 나왔다는 충격적인 조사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페트? 네, 생수나 음료수, 음식물의 투명한 포장지에 사용되는 우리가 흔히 페트병 이렇게 부르는 그 페트 맞아요. 그 페트가 실제 혈액 속에서 전신을 타고 돌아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거죠. 국내 연구팀의 한 실험에서 쥐한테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했더니 이 먹은 쥐한테 자폐 스펙트럼 장애 증상이 나타났고 쥐의 뇌 조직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파편 형태로 쌓여 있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아, 종이컵 줄여야겠다. 일회용기 사용을 줄여야겠다. 맞아요. 텀블러나 다회용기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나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배려로 시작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궁극적으로 보자면 내 몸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노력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일회용기를 사용하게 됐다 하더라도 가능하면 바로 다회용기에 옮겨 담는 게 좋겠죠. 배달 음식의 경우에는 오래 담아두지 마시고 유리, 도자기, 스테인리스 그릇을 옮겨 담아서 보관하십시오. 세 번째, 영수증. 영수증도? 영수증 만진 뒤에 감자튀김 같은 음식을 먹잖아요. 비스페놀 A라는 발암물질의 노출, 그것도 고농도로 노출된다는 연구 결과로 뉴스 발표가 돼서 정말 충격이었는데, 영수증 한 장에 들어있는 환경 호르몬 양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캔 음료, 젖병에서 나오는 양보다 수백 배 많다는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냥 단순히 우리가 영수증을 만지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프로 주부님들 가계부 쓰시면서 영수증 다 보관하신 분들 계시죠? 무심결에 손으로 만진 영수증에서 비스페놀이 흡수될 수 있어요. 문제는 이렇게 피부로 흡수된 환경 호르몬이 내가 음식으로 먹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햄이나 참치 이런 통조림 제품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통조림 내부 코팅제에는 환경 호르몬이죠. 비스페놀 A가 포함되어 있어서 저장되어 있는 동안 식품으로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먹기 전에 흐르는 물에 반드시 한번 씻어서 조리하거나 먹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한번 씻을 때마다 환경 호르몬 수치가 무려 100분의 1로 줄어든다고 하니까 아유 맛이 없는데 맛은 좀 없더라도 꼭 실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는 연구를 통해서 확인된 바인데 음식으로 비스페놀 A를 먹는 경우에 24시간 후에 거의 사라진대요. 근데 우리가 만진 거, 피부로 비스페놀 A를 흡수했을 때는 만 48시간까지도 소변 속의 비스페놀 농도가 높았습니다. 비스페놀 A, 대표적인 내분비계 교란 물질이잖아요. 환경 호르몬입니다. 남자, 여자 생식 능력을 떨어뜨려요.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을 야기해서 생식 능력 저하, 유방암까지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입니다. 습관성 유산을 하는 임신부의 소변에서 비스페놀 A 이런 환경 호르몬 농도가 정상인보다 높다는 보고가 있었잖아요. 게다가 우리가 체내에 들어온 비스페놀은 이게 태반을 통과해서 아기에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임산부나 가임기 여성의 경우에 특히 노출에 주의해야 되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어린이 경우에 내분비계 교란이 되면 성조숙증하고 연결이 돼요. 키가 안 자랍니다. 청소년기에 노출되잖아요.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받는 시기가 길어져서 성인이 돼서 유방암 발생 가능성도 높입니다. 남성 호르몬의 작용을 억제해서 정자의 수, 운동성이 현저하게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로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경세포의 기능에 영향을 미쳐요. 불안감이 증가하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이런 뇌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도 많아요. 손에 손소독제, 보습크림 바르고 영수증을 만질 경우에 이런 습기하고 유분이 유지되잖아요. 비스페놀 A가 더 잘 흡수된다고 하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비스페놀 A의 피부를 통한 흡수는 남성보다 여성에게 훨씬 더 많이 일어난다는 연구 보도도 있어요. 그러니까 햄버거 시켜가지고 손소독제 바른 손으로 영수증 받고 그 손으로 햄버거랑 감튀 먹는 것도 조심해야겠다. 맞습니다. 어머, 나는 직업이 영수증 만지는 직업이다. 장갑 끼고 하시는 것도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주방에서 반드시 버려야 될 것들 알려드렸습니다. 피막 벗겨진 알루미늄 그릇, 일회용 수저, 포크, 컵라면 용기, 요구르트병, 그리고 충격 완화, 보냉 목적으로 쓰이는 스티로폼, 손소독제, 보습크림 바르고 만지는 영수증 조심하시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배달 음식 돌려 먹는 거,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플라스틱은 뭐다? 2번, 4번, 5번 정도로 딱 암기하시고 가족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채널H와 함께 해밀리 하세요.